아, 자, 저희가 또 이 선수 얘기 안 하면 안 돼. 엘지 채은성 선수 얘기는 저희가 아껴뒀어요.
네네. 네.
엘지 채은성. 자, 호시탐탐 침 흘리는 구단 많습니다. 일단 채은성 선수는 구십 년생 백팔십육 센티미터 구십이 킬로그램. 이게 좋아. 하드웨어가 좋아.
아, 좋아요. 하드웨어 좋습니다.
이천구 년에 엘지 육성 선수로 입단한 순천 효천고등학교 출신입니다.
네.
통산 천여섯 경기 나와서 이 할 구 푼 칠 리 구십육 홈런에 오백구십오 타점. 야, 짱짱하다.
네. 좋아요.
올해는요, 백이십육 경기 나서 이 할 구 푼 육 리 십이 홈런에 팔십삼 타점. 이 정도 성적이면 채은성 노릴만하죠.
그렇죠.
거기에 수비 일루 보면서 야, 요거 좋다.
음, 맞습니다. 그리고 잠실구장을 쓰면서 열두 개의 홈런이다. 아, 이거는 어, 조금만 작은 구장, 타자 친화 구장으로 가서 경기를 띄워주고 그리고 또 이 중심 타자 역할을 해준다면 충분히 스무 개 이상의 홈런을 기록할 수 있는 그런 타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채은성은 어딜 가든 스무 개 이상 쳐야 돼.
그렇죠? 음, 맞습니다.
칠 걸 기대하고 내려가는 거 아닙니까?
어, 충분히 그 역할을 할 거라고 보고 어, 데려가는 팀이 분명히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예. 냄새는 저 중부지방에서 살살 나요.
그렇죠. 이 가운데 쪽 지방에서 <laughs> 냄새가 좀 많이 많이 올라오고 아마 이 일주일 안에는 어, 발표가 좀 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이 들어요.
예. 맞아요. 사람도 그 허리, 또 코어 근육이 중요하잖아. 에, 이제 채은성 선수를 저 이제 중부지방 쪽에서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
그렇죠. <laughs> 네네네.
이런 냄새를 저희가 맡아서 말씀드린 건데,
네. 네. 그리고 뭐 이 중부지방에서 총알을 많이 준비했대요.
아유, 거기는 뭐 그냥 뭐 터지면 어우.
올해는 음, <laughs> 빵빵 이 터지는 그런 <laughs> 또 소리가 요란, 요란, 요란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에이, 좋아요.
네. <laughs>
어쨌든 만약 그렇게 정말 소문대로 된다면, 야, 그 동네 팬들은 또 난리 나네.
네, 그러네요.
엄청 행복하시겠네.
음. <laughs>
<laughs> 좋아요.